2023년의 세금 신고는 2024년 4월 말까지인데요. 아직 마감일이 6개월이나 남았지만 전문가들은 납세자들이 서두를 필요가 없이 일찍 준비를 시작하라고 권고합니다. 마감일 전에 세금을 준비하고 신고하면 많은 스트레스를 덜 수 있고 환급금을 더 빨리 받을 수 있으며 본인이 받을 수 있는 환급 가능 공제액과 환급 불가 공제액을 파악하는 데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아래에서는 더 많은 금액을 환급받기 위해 신청할 수 있는 환급 세금 공제 리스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2024년 세금 신고 기간에 환급이 가능한 세액 공제 리스트입니다. 지난 세금 시즌의 CRA는 3,100만 건 이상의 세금 신고서를 처리했는데요. 과다 납부했거나 환급 가능한 세액 공제를 받을 자격이 있는 납세자들에게 370억 달러 이상의 환급금을 지급했습니다. 캐나다 국세청과 연방정부는 납세자들이 합법적으로 세금을 덜 납부하거나 매월 분기별로 납부하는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여러 가지 세액공제와 공제 혜택을 제공합니다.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 세액공제. 생애 첫 주택 구입에는 예상치 못한 많은 비용이 수반될 수 있습니다. 계약금, 주택담보대출, 월세 주택담보대출과 주택 소유자의 보험금 지급 외에도 생애 첫 주택 소유자들은 종종 집을 마련하고 거주할 수 있도록 수리를 완료해야 하기 때문에 예상치 못한 예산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. HBTC 세액공제는 국내 또는 국외의 주택을 소유한 적이 없는 적격 납세자에게 $1,500의 환급 가능 세액공제를 제공함으로써 이러한 비용을 일부 완화하기 위해 고안되었습니다. 캐나다 근로자 급여. CWB는 저소득 근로자와 그 가족에게 재정적인 지원을 제공하는데요. 연간 세금 신고서를 제출할 때 혜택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. 독신 납세자는 최대 $1,428, 가족은 최대 $2,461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이 금액은 소득 기준에 따라 감소할 수 있습니다. 진료비. 장애를 심하게 제한하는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는 환불 불가 장애 세액공제 DTC에 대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. 그러나 CRA는 보험 적용이 되지 않고 여러분이 자비로 지불해야 했던 의료비에 대해 환불 가능한 의료 세액공제를 제공합니다. 이 세액공제에는 종종 국외 의료비도 포함됩니다. 이러한 일반적인 연방 혜택 외에도 각 주와 지역에는 자체적인 주정부 세액공제 혜택이 있으므로 세금 부담을 더욱 줄이거나 더 큰 세금 환급 또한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CRA의 웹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